예수님 보고 싶어요. 누가복음 18장 42절에서 43절 말씀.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런 속담 들어본 적 있나요? 몸이 천냥이면 눈이 구백냥, 눈이 보배다. 무슨 뜻일까요? 우리 몸에서 눈이 가장 중요하고 보물 같은 존재란 뜻이에요. 성경에도 눈은 몸을 밝히는 등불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만약 우리 눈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사랑하는 엄마, 아빠 얼굴도 더 이상 볼 수 없고 친구들과 놀이터에서 마음껏 뛰놀 수도 없게 돼요. 한 시간만 눈을 감고 생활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너무나 불편하고 힘든 일들이 생길 것 같아요. 그 옛날 예수님이 살던 시절에 앞을 볼 수 없는 사람들의 삶은 지금보다 더욱 힘들고 비참했어요. 그때는 장애가 있는 사람은 지은 죄가 커서 벌을 받은 것이라고 여겼어요. 그러니 정말 외롭고 힘들었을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한 시각장애인이 등장해요. 우리가 읽은 성경에는 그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마가복음에는 그 이름이 나와요. 바로 바디매오예요. 너무나 익숙한 이름이죠? 그런데 바디매오의 진짜 이름을 정확히 아는 사람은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사실 바디매오는 이름이 아니라 그냥 별명 같은 거예요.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심지어 디매오도 더럽다는 뜻이에요. 아마도 사람들이 바디매오를 놀리기 위해 그렇게 불렀던 것 같아요. 만약에 누군가 여러분을 부를 때 진짜 이름을 부르지 않고 매일 창피한 별명만 부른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정말 서럽고 슬플 거예요. 게다가 바디매오는 사람들에게 구걸해야만 먹고 살 수 있는 처지였어요. 그렇게 구걸하며 비참한 생활을 하던 어느 날 바디매오는 예수님께서 자신이 있는 근처를 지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는 곧바로 일어나 고개를 이리저리 돌리며 대뜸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갑자기 큰 소리가 나자 앞서가던 사람들이 거슬린다는 듯 찌푸린 얼굴로 바디매오를 쳐다봤어요. 사람들은 분명 그가 돈을 달라고 떼를 쓰기 위해 예수님을 불렀다고 생각해서 조용히 하라고 꾸짖었어요. 하지만 바디매오는 아까보다 더욱더 크게 소리쳤어요.
다윗의 자손이시여, 제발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때 예수님께서 발걸음을 멈추시고 사람들에게 바디매오를 데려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 앞으로 온 그에게 온화한 목소리로 물으셨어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 주기를 바라느냐?
바디매오는 1초도 망설이지 않고 외쳤어요.
주님, 제가 볼 수 있게 해주세요. 눈을 떠서 모든 것을 보면서 살고 싶어요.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더는 안 되겠다는 표정으로 그를 끌어내려고 할 때 예수님께서 외치셨어요.
눈을 떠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갑자기 고요한 침묵이 흘렀어요. 사람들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예수님과 바디매오를 번갈아 쳐다보았어요.
아, 보인다 보여. 내 눈이 보인다고요.
바디매오가 펄쩍펄쩍 뛰면서 기쁜 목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이 내 눈을 고쳐주셨어요. 이제 모든 게 잘 보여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예수님을 따르고 싶어요.
바디매오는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을 따라 나섰어요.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이 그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어요. 그리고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어요. 바디매오는 조금 전까지만 해도 힘들고 어렵게 살 수밖에 없는 시각장애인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의 삶에 나타나시자 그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보이지 않던 눈도 볼 수 있게 되었고, 그저 남이 주는 돈 몇 푼에 굽신거리며 살던 삶이 이제 당당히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변화되었어요. 무엇보다 사람들이 바디매오를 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멋진 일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만약에 앞 못 보는 바디매오가 자신을 꾸짖던 사람들의 말에 낙심해서 예수님께 가는 것을 포기했다면 어땠을까요? 만약 예수님께서 무엇을 원하냐고 물으셨을 때 그저 돈 몇 푼 달라고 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자기 눈을 고쳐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었어요. 그래서 그 누가 뭐라 해도 낙심하지 않고 간절한 마음으로 끝까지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결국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멋진 인생을 살게 되었죠. 하나님의 정원에 멋진 나무가 한 그루 더 생기는 순간이에요. 우리에게 세상의 수많은 것을 볼 수 있는 건강한 눈이 있다고 할지라도 세상을 바라보느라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볼 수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우리도 바디매오처럼 예수님 보고 싶어요 하고 크게 외쳐봐요. 바디매오를 반겨주신 예수님께서 여러분도 반갑게 맞이해 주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삶도 아주 멋지게 변화될 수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답답한 어제와는 다른 기쁜 오늘을 살게 될 거예요. 달라진 우리의 모습을 보며 친구들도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알게 되기를 바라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언제나 내 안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말씀을 통해 세상을 볼 수 있는 눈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임을 배웠어요. 세상의 많은 것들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우리 눈이 어두워질 때마다 우리 마음을 고치시고 깨끗하게 해주세요. 언제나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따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